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원래 예배 때 얼굴 뵌 분들도 있고 또 처음 뵈는 분들도 있으면은, 있, 있습니다만은 어, 반갑고요. 우리 앞뒤 옆 사람 바라보면서 인상 쓰지 마시고요. 웃으면서, 웃으시면서 한번 우리 한번 은혜 받읍시다 한번 해볼까요?
은혜 받읍시다. 받읍시다.
한 번 더 축복 받읍시다.
축복 받읍시다.
그래서 축복의 문을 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복 받읍시다.
언젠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영어 성경으로 축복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봤었어요. 근데 문 바로 앞에 이 땅만큼 태산 같은 복이 쌓여 있는데 그 문을 여는 게 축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들 앞에 있는 그런 축복이 오늘 문이 열려져서 내 것이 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또 부족한 저희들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주님 원합니다. 우리 모든 예배를 시간 기뻐 받아주시고 원하기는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사모하고 갈급한 모든 심령 심령들을 위해 놀라운 하늘의 축복의 역사가 임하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강력한 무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드려진 모든 찬양을 통해서 그런 놀라운 은혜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조금 일찍 우리 아드님 오셨으면은 아까 다 그게 영상에 말 제가 준비해 왔었었는데 테스팅을 못해서 우리 최형묵 목사님 작곡하신 주님과 동행이라는 그 작사도 가사가 다 뜨는데 여러분들이 상상만으로 <laughs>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드렸고, 지금 저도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찬양을 먼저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 찬양 역시도 작사를 우리 목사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여기 작곡가님을 보고 계셨는데 제가 한번 여기서 불렀었던 것 같긴 하지만은 그래도 오늘 이렇게 먼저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찬양을 먼저 한번 올려드리고 말씀 잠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죠. <laughs> 안 나오는데? 빨간 빨간 배터리. 잠깐만요. 하나도 안 나오는데 이게 다 노래. 네, 엔지니어 실수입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하이! 앞장서 주실래요? 우리 같이 일어나 함께 갑시다.
인부로 지으시고 생기 주시사 영생을 허락하신 나의 하나님, 나는 내 인생길 이 순간이나 내 주님 앞에서는 영원하다네. 보는 것 듣는 것 유혹하지 마. 내 주님 사랑과는 바꿀 수 없네. 무수한 그 일들 거울 삼아 영원한 승리의 길 예비하셨네. 오늘 그 축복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 주시사 영생을 허락하신 나의 하나님, 나는 내 인생길 이 순간이나 내 주님 앞에서는 바꿀 수 없네. 보는 것 듣는 것 유혹하지만 내 주님 사랑과는 바꿀 수 없네. 예수님 오늘도 내 손을 잡고 일어나 함께 가자 말씀하셨네. 예수님 오늘도 내 손을 잡고 일어나 함께 가자 말씀하셨네. 일어나 함께 가자 말씀하셨네. 할렐루야. 일어나 빛을 발하길 바랍니다. 가사가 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래서 하여튼 영상 엠알에스니까 나중에 우리 두고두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읽었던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지금까지 모든 삶에서 완전한 변화가 일어나서 새롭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성경 보면 오늘 누가, 그러니까 나병 환자가 나와요. 나병 환자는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도 삼사십 년 전까지만 해도 안양에도 나사로 마을이 있었고 진천에도 꽃동네 마을이 있었고 또 가장 잘 아는 소록도 이렇게 마을도 있, 있습니다만은, 어, 암, 이 나병 환자는 아무리 내가 낫고 싶어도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그런 나병 환자고, 또 이게 세상 모든 사람들로 인해서 완전히 그냥 끝난 인생으로 이렇게 이미 인정이 되어져 있는 그런, 어, 환자를 우리는 나병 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서도 십삼 장과 십사 장 구 장에 걸쳐서, 어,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너희는 이런 인생이다라고까지 이렇게 해서 그 나병 환자들과는 교제도 할 수도 없고 절대적으로 만져서도 안 되고, 또 나병 환자들 지나갈 때마다 나는 문둥병 환자입니다 라고 소리를 질러야 돼요. 안 그러면 돌에 맞아 죽어도 전혀 상관이 없는, 영적으로 보게 되면은, 어, 내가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안 되는 저마다 각자의 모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 믿는 신앙이라고 할지라도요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보게 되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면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사람도 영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곤고라는 것은 그 히브리어 원어로 보게 되면 어떤 뜻이냐면은, 어, 정상적인 사람이 있어요. 제가 하나도 안 아픈 사람인데 제가 위에 사람의 시체가 꽁꽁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둘 이상 꽁꽁 묶여져 있고 시체가 위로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사람은 죽으면요, 하루면은 따뜻할 때는 썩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어디 썩어요? 시체의 내장이 썩습니다. 이틀째 되면은 구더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콧물과 터져 있는 대로 다 썩은 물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구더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시체에 사람이 묶여 있습니다. 위에서 썩어질 고물이 고름 같은 게 탁 타고 오면서 구덩이, 구더기가 나한테 오는 거예요. 얼마나 징그럽겠어요. 벗어나보려 하려고 해도 벗어날 수가 없는 것. 이걸 뭐냐? 곤고라고 얘기합니다. 곤고. 사도 바울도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지만 내적으로 이런 갈등과 많은 것이 있어요. 두 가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뭐예요? 두 마음. 두 마음이 있었어요. 속의 마음은 마음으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은데 육체나 환경적으로는 너무너무 어려운 이런 마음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아무리 좀 나는 제발 좀 선한 생각을 하고 싶은데 도대체 선한 생각도 나오지만은 반대적으로 악한 생각도 그렇게 많이 떠오르더라. 이 두 가지가 나는 오라 공부한 사람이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알다시피 저 사람들이 도전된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나병 환자 그랬던 사람이 완전히 이전과 다른 그런 삶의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새로운 인생을 사는 얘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그것을 가지고 한 세 가지만 짧게 오늘 말씀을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지금까지 모든 갈등을 벗어버리고 모든 고난과 문제 해결받고 정말로 영적으로 거듭나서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성도로 살아가는 첫 번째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 십이 절 말씀 보시면요. 오 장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걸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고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때를 놓치지 않는 은혜가 필요하다.
때를 놓치지 않는 은혜가 필요하다.
하나님의 때를 잡으려면요, 때를 놓치지 않아야 되는데 그 때를 잡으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마음속에요, 정말로 최고로 정말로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때는 보이고 임하시는 거예요.
음.
이 나병 환자는 다닐 때마다 나는 나병 환자여 소리를 질러야 됩니다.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죠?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얼마나 참 부끄럽고 얼마나 창피하고 그랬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미 너는 죄인이야. 넌 우리는 모르지만 너는 너희들은, 너는 하나님께 죄인 죄가 있어서 하나님 너를 이렇게 나병을 주었어 라고 이미 끝난 인생. 근데 뭐예요? 소문을 들었어요. 누구요? 예수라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도 살렸대. 간질병도 고치고 귀신 들린 자도 고치, 다 이렇게 치유시켜 얘기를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병 환자의 마음속에 나도, 나도 예수님 만나서 고침받고 싶었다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뭐요? 그 마을에 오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예, 완전히 거듭나려면 뭐요? 이 나병 환자처럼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갈급한 마음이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는 것이지. 나는 뭐 예수님 없어도 돼. 난 지금 내 삶이 여유로워. 주일 되면 교회 가서 헌금 쫙 하면 목사님이 고개에서 팍 숙여. 왜? 헌금 많이 하니까. 그런 사람, 그런 마음을 가지고는 절대적으로 우리는 완전히 거듭날 수가 없는 것이고요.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는 사도 바울이 아까 갈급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물질적으로 물론 우리보다 어, 여유롭진 않았습니다만은 그러나 사도였기 때문에 어디서도 인정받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속에는 사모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문둥병자 같은 그런 사모함이 있을 때 정말로 저희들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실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누구요? 사모하는 이 한 영혼이 있었다는 것이죠. 다른 모든 사람 수많은 나중에 보면 십사 절 십오 절 나옵니다만 많은 무리들이 있었었는데 그 많은 무리들은 뭐예요? 감 죄송하지만은 예수님은 사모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갈급하는 마음이 없었었습니다. 오직 한 사람, 누구요? 이름도 없는 이 나병 환자. 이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그 마을에 찾아갔던 것이고, 이 나병 환자가 예수 만나서 완전히 고침받았더니 나중에 보면요, 수많은 소문이 퍼져서 무리들이 누구요? 예수를 만나려고 왔더라. 복음이 전해졌다는 것이죠. 전도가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뭐요? 지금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 우리들의 모든 마음속에 그러함에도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 갈급함이 있어야 된다. 시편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모하고 갈급한 영혼의 주님이 만나를 주고 찾아주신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이 나병 환자같이 정말로 갈급한 그런 모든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해 봅니다. 두 번째로 저희들이 완전히 거듭난 인생이 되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들이 완전히 거듭나려면은, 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내 그 문제를 만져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내 그 문제를 아멘.
절대적으로 아까도 제가 내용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나병 환자를 손으로 대면 안 돼요. 손으로 터치를 하면 안 되는 그 환 질병이 나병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분명히 성경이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 뭐예요? 손을 내밀어 그 나병 환자의 그 썩어져가는 그 몸뚱아리에 고름덩어리에 뭐의 손을 대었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내면에 정말 부끄럽고 누구한테 말씀하지 못할 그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람 누구나 다 있습니다. 신앙인이라고 할지라도 그걸 건드면 폭발하고 터지고 또 이것 때문에 이것만 터지면은 내 영혼을 건드는 것처럼 우리가 다투고 갈등하는 모습들을 보이는 문제 문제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나병 환자는 뭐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십이 절 보면 나옵니다만 예수님 앞에 나갔습니다. 예수님 분명히 나가서 보고 엎드렸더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보고 엎드렸다는 얘기는 뭐냐? 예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그리스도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보고 엎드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를 인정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그 모든 그 부끄러운 문제를 대부분의 사람은 숨깁니다. 감춥니다. 왜요? 자존심 상하고 부끄럽고 창피하니까. 왜요? 저 같은 경우는 목사이니까. 어떤 분은 장로요, 어떤 분은 권사님이요, 어떤 분은 오래된 집사님이요, 어떤 분은 성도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여전히 네가 그런 갈등 속 문제가 있단 말이야.
깊이 깊이 감춰져 버려요. 그러니까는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늘 옛날로 옛날로 돌아가 버려요. 그 환경, 그 처지가 되면 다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롭게 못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우리는 고침받아야 됩니다. 내 그 부끄러운 문제, 오늘 그 예수님이 내 이 문제에 손을 직접 내밀어서 만져주신다 라는 것을 믿는 자에게 우리 예수님은 그 손을 내미실 줄로 믿습니다.
네.
시편 백이십일 편 보면은 내가 산을 향하여 손을 들리라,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런 찬양이 있어요. 우리 최혁 작곡가님이 어, 피아노에 맞춰서 제가 부, 부족하지만 어, 한번 이렇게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를 향하여 손을 들이라 눈을 들리라 라는 그런 고백의 찬양을 시편 백이십일 편 펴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주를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 어디서 어디서 오나. 천지 만물 지으신 너와 나를 만드신 창조의 주 하나님, 축복의 주 하나님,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그 은밀한 일 내게 보이리라. 내가 주를 향하여 기뻐하리라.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내 죄 씻어주시는 용서의 주 하나님, 구원의 주 하나님,
기뻐하여라 기뻐하여라 너는 항상 기뻐하여라. 감사하여라 감사하여라 놀라운 일 내게 보이라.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이 부르짖어 기도하면은 부르짖어 기도하면은 부르짖어 기도하면요, 정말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말씀을 응답하고요, 목사님 설교 말씀 통해서 응답하고, 꿈을 통해서라도, 환상을 통해서라도, 사람을 통해서라도, 환경을 통해서라도 응답하신 하나님 꼭 믿으시고 부르짖어 사모함으로 주를 만나는 축복의 역사가 우리 모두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내가 주를 향해 감사함으로 나갑시다. 내가 주를 향하여 감사하리라. 나를 도와주시는 나의 주 성령님, 환난 고통 당할 때 나를 보호하시는 능력의 주 하나님, 생명의 주 하나님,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찬양하여라. 소리 높여서 찬양하여라 영광 찬양의 주의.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 찬양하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여라. 소리 높여서 찬양하여라 영광 찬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아멘. 이제 다시 한번 박수 쳐주시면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정말로 이제 새로워지려면 증거가 돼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아멘. 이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이 뭐냐? 세 번째로 그 예수님을 입증, 다시 말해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될 때 여러분들은 완전히 변화됩니다. 요단강이 갈라지고 홍해도 갈라질 때, 요단강, 홍해가 갈라질 때는 모세가 지팡이를 던졌을 때 갈라졌습니다. 요단강도 모든 제사장들이 발을 완전히 다 담갔을 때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새로운 인생은요, 마음으로 다짐했으면 뭐요? 발을 내딛는 거예요. 발을 내딜 때 정말로 새로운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것이지, 시작이 되고 난 다음에 저는 발을 내밀겠습니다 하면 절대적으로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제사장 이들은 뭡니까? 이 사람을 뭐요? 나병 환자로 완전히 판단 내렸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모습들 보고 여러저러하게 말하는 모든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모든 신앙을 또 우리의 모든 삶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들은 뭐요? 내가 완전히 거듭났다, 내가 완전히 새로워진 인생이다라고 뭐요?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놀랍, 놀랍게도 복음이 전해집니다. 예수를 믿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을 저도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최국유 작곡가님이라든지 오산영 집사님은 우리 최영희 집사님도 아시겠네요. 우리 문금희 전도사님 잘 모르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어, 현대 아산병원의 암 환자를 하나 만났어요. 보석 형제란 어, 예명이고 이름 박영근 형제인데 암이 네 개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도 병원에 있고요. 두 다리를 절단했는데 절단했던 그 교감신경이 다시 썩어가지고 엊그저께 수술해서 지금 굉장히 어, 어제 저녁 때 통화했는데 통증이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이 진통제도 해결 안 돼서 죽겠습니다. 죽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예수를 믿습니다. 박씨, 밀양 박씨 가문의 장손입니다. 그래서 굉장한 어떤 그런 있어가지고, 근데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예수 믿게 돼서 장손 포기를 하고 모든 재산을 다 포기를 하고 예수를 믿었는데 뭐인걸요? 이 젊은 나이에 암이 골수암 와서 두 다리 잘라냈죠. 또 식도암 기도암에서 식도를 삼분의 일씩 잘라내서 먹는 것도 잘 못하죠. 교감신경암이라고 그래가지고 신경을 관할하는 그 신경이 어, 이 네 가지 암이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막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심하게 하신 분이 자기 작은 아버지 박인수 씨가 너 예수 믿으니까 그래 되지 라는 이런 것을 어려서부터 해왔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마음속에 예수님 계시니까 자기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사촌간이 약 이백 명 정도 되는데 백오십 명에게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근데 지금도 이 친구는 암에 걸려 있습니다. 집안에 우리 대한민국의 안 좋은 문제는 사건은 다 걸려 있습니다. 광주 사태 때문에 사태 때 자기 작은 아버지 일가족이 다 죽었습니다. 저기 무슨 삼풍백화점 때 자기 위에 친형이 하나 있었었는데 그때 소방대원으로 있었었는데 죽었습니다. 그 조카가 세월호 때 아들 하나 있던 게 또 죽어버렸습니다. 얼마 전에 무안항공 사태 때 자기 누나의 딸하고 사위가 태국에 신혼여행 갔다가 와서 신혼여행 갔다 와서 두 부부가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무안항공에서. 그걸 듣고 이 누나가 심장마비로 당일날 죽었습니다. 자, 보세요. 사람들은 너 예수 믿으니까 그래, 이 집안이 이렇게 됐어. 이거 사실입니다. 제가 문화일보 사실 제가, 제가 이 글을 썼더니 페이스북에 글을 올릴 때 문화일보 제가 아는 기자가 있거든요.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거 기사 내자고. 그래서 기사 문화일보 모두 편집부에서 다 오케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취재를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이 형제가 하나님의 영광 가릴 것 같아서 그래서 방, 뉴스에는 안 나갔습니다만 다만 대략 뉴스에는 나와서 신혼부부가 죽었다는 얘기가 이 조카 얘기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마음속에 뭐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더니 가족들 백오십 명이 전도되었고 그 병원에 간호사하고 간호사 남편이 전도되어졌고 병동에 열세 명이 있는데 일곱 명이 지금 예수를 믿는 놀라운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이 새로운 인생 아닐까요? 환경이 아니라 내면이 새롭게 바뀐 것이 새로운 인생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이 자리에 우리 모두도 하루아침에 뭐 목사님께서 이런 얘기 나오면 죄송합니다. 로또가 당첨될 리는 없잖아요, 우리가. 하루아침에 인생이 세상 환경은 안 바뀐다는 것이에요. 그럼 뭐가 바뀌어야 돼요? 내 내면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면이 바뀐 것이 완전히 새롭게 바뀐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았고 오늘 나병 환자도 그랬습니다. 그들에게 가서 입증하라! 누가요? 우리 예수님이. 너를 그렇게 정죄했던 사람, 너를 그렇게 판단했던 사람들이 가서 직접 네가 네 몸으로 짜잔 하고 보여주라. 그랬더니 뭐요? 십오 절 말씀 보시면은 예수의 소문이 뭐 어떻게 해요? 더욱 퍼졌더라. 증거하고 입증했더니 소문이 저절로 퍼져요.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되면은 저절로 소문이 퍼져서 예수 믿는 구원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가장 축복된 인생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 짧은 말씀입니다만 여러분 도전받았으면 좋겠고 우리 찬양 우리 사역자님들이 정말로요 이 찬양이 여러분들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을 계속 해왔던 일들입니다. 예, 요즘에는 조혜련 집사가 한 번씩 가면은 한 번 집회하면 오백만 원. 우리는 이렇게 돈을 안 받더라도 <laughs> 여러분들, 우리도 돈을 많이 받는다면 오늘 사역 우리 하신 분들도 전부 다 사실 오백만 원 이상 받아요. 왜 조혜련이는 집사는 이제 몇 년 안 됐어요. 그래도 세상에 서고 있다는 것을 오백만 원 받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받더라도 오늘 여러분들은 정말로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찬양을 연습하고 훈련해온 우리 사역자님들 찬양을 들으시면서 같은 동일한 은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요. 이제 다음 순서 따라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종이 누가복음 오 장 말씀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새로운 인생이 되어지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우리 모든 지체들의 내면이 완전히 거듭나져서 이전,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